고속도로에서 나갈 거예요. 고속도로에서 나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가보겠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자, 오른쪽 램프 구간 나갑니다. 램프 구간. 어, 이거 뭐야? 어, 에이, 에이.
아유,
다시요. 다시 처음부터.
십시오.
사람 여기 있네요. 운전자 여기 있어요. 에이, 트럭이 넘어져 있고요. 저기 미리 안 보이죠? 지금 하나, 둘, 꽝.
아유, 아이, 거기 서서 전화만 하면 어떡해. 차 타고 오라 그러니까. 아이, 브레이크 금방 그 도로 오는데 사람이 보이는 데서 해야지.
<laughs> 아이고, 이런.
아이, 참.
에이, 참. 네. 어떤가요, 이번 사고? 아니, 이럴 때 여기 딱 여기 서 있으면 보이나요? 좀 보이는 데서 해야지. 예, 보이는데, 보이는데 어디가, 아, 이런, 이런 쪽에 여기, 한 이 정도에서 요, 요, 바짝이 붙어 갖고요. 그래서 뭘 좀, 저, 저 빨간 옷 같은 걸 흔든다든가, 네, 좀 그랬어야지. 여기, 그래도 나름대로 여기, 여기가 안전하다 싶어서 저기 서서 계셨는데요. 보이는 데서 해야지. 아이, 참나. 검은 옷 입고 저 뒤에, 예, 저 나무들 때문에 안 보이잖아요. 어떻습니까, 이번 사고? 들이받은 블박차 백 퍼센트 잘못입니까? 블박차 팔십입니까? 블박차 칠십입니까? 블박차 육십입니까? 아니면 누워있던 트럭의 잘못이 더 큽니까? 램프 구간은 제한속도가 이제 떨어지죠. 네, 육십인데도 있고 오십인데도 있고 경우에 따라 사십인데도 있는데요. 근데 램프 구간 이제 시작되는데 거기 딱 누워 있었어요. 잘 안 보이는 곳에. 자, 여러분들의 의견 어떠신지 투표 시작. 아, 블박차 백 퍼센트 잘못이라는 의견이 없네요. 네, 팔십 대 이십이 사 퍼센트, 칠십 대 삼십이 십 퍼센트, 육십 대 사십이 육 퍼센트, 오히려 누워있던 트럭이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팔십 퍼센트. 아, 이거 누워있던 트럭의 잘못이 더 컸으면 좋겠죠, 마음은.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어, 램프 구간에서 속도를 줄였어야 되는 거 아니냐. 램프 구간 미리 속도를 줄여서, 자, 나갈 때는 속도, 커브길 속도를 줄였더라면 그럼 미리 발견할 수 있었을 거 아니냐. 아, 근데 보통 램프 구간 나갈 때는 달려오던 속도 그대로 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있는데요. 네, 그러면 이렇게 이런 사고 날 수도 있다는 거 조심해서 미리 속도를 줄여야 되겠고요. 저거는 제가 볼 때는 누워있던 저 트럭의 잘못 한 사십? 네, 사십 정도?
비상등이 켜 있었으면 좀 줄줄할 텐데 비상등도 없이 딱 누워 있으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 요 시커먼데 시커먼 거 있고, 얘 또 커브 구간이고, 어, 누워있는 트럭 저는 한 사십 정도 보고 싶습니다. 예. 그런데 판사에 따라서 아, 삼십, 한 칠십 대 삼십, 누워있던 트럭 한 삼, 사십 볼 것 같아요. 근데 마음은 트럭이 더 잘못했죠. 램프 구간에서 미리 속도 줄이십시오.